카드사에서 연체 직전이라는 문자가 왔어요. 최소 결제금만 넣으면 된다고는 하는데 그 몇만 원이 없어서 초조하게 통장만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신용점수 떨어지는 건 막아야겠는데 정말 막막했어요. 지인한테 돈을 빌리자니 눈치가 보이고 대출은 절차도 복잡하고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본 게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였습니다. 필요한 건 내 명의의 휴대폰 하나뿐이었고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휴대폰 소액결제로 상품권을 결제하고 그걸 다시 현금으로 전환하는 구조죠. 심지어 신용점수에 영향도 없어서 부담도 없었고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통신사 정책이 강화돼서 예전 방식으로는 진행이 어려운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결제 한도도 줄었고 유급 이력이 있으면 거절되는 사례도 많아졌대요. 그래서 요즘은 통신정보 기반 승인 시스템을 활용한 방식이 도입됐어요. 본인 명의로 삼 개월 이상 유지된 번호만 있다면 복잡한 서류 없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유급 이력이 있어도 진행이 가능한 경우도 있다고 해요. 진행 방식도 엄청 간단했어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면 전담 상담원이 승인 여부부터 절차까지 전부 안내해주더라고요. 승인이 나면 바로 본인 계좌로 입금되니까 정말 빠르더라고요. 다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무등록 업체를 이용하면 수수료가 터무니없이 높거나 입금 지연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대요. 그래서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진행하셔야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당일 입금이 가능하고 별도 서류도 없어서 정말 유용한 방법이에요. 특히 지금 당장 몇만 원이라도 필요한 분이라면 꼭 한번 알아보실 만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 상담 받아보시고 빠르게 해결해보세요.